순례자들 되게 하여 주옵시며 이 땅에 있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또한 삶과 우리 마음의 옷깃을 여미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걸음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마치는 날도 천국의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주님을 만날 그날을 준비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입관 예배를 마치고 난 후에 가족들과 함께 입관식을 같이 나누고 내일 발인 예배와 장지로 향하는 이 모든 여정 가운데서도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며 유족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시고 형제간에 서로 우애있게 하여 주옵시며 이 모든 장례 일정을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 장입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순서지에 나와 있습니다. 양은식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보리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아멘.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고 유재순 권사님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허락하신 소원을 살게 하시다가 하나님 곁으로 부르심을 받아 입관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주여,
특별히 이 세상 그 많은 사람 중에 고 유재순 권사님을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나 늘 함께 하시어 지칠 때 위로와 힘주시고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어 힘든 나그네 인생길을 승리의 영광으로 끝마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부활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권사님께서는 전쟁과 가난으로 기억되는 근현대사의 격동의 세월을 지나오시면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어 오심으로 자녀들을 훌륭한 믿음의 자녀들로 창성케 하셨으며 후손 대대로 믿음의 유산을 남기시고 인생 달려갈 길을 마치셨으니 이제는 세상의 수고를 그치고 아버지 품에서 편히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멘.
오랜 세월 동안 늘 자녀와 손주들을 위해 기도하셨던 어머님을 그리워하는 유족에게는 아쉬움과 슬픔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먼저 유가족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주님,
불편한 몸을 이끌고도 늘 교회를 향하시던 권사님은 그토록 원하시던 천국으로 먼저 가셨으니 이제 슬픔의 눈물을 거두고 그곳에서 다시 만날 부활의 소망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주님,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말씀의 기름 부으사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게 하시고 유족에게는 위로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남은 장례 절차도 주님께서 성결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감사와 은혜 중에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장례를 담당하는 모든 손길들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시며 이 자리에 함께한 교우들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믿음 위에 굳게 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순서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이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우리 유재순 권사님이 우리 교적부에는 천구백이십팔 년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사님이 일제시대 때 출생하신 거예요. 이십팔 년 아닙니다. 해방할 때 열일곱 살이셨던 거예요. 그러면 그때 기억 다 하실 거예요. 십 대 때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맞이하고 그 후에 천구백오십 년 한국의 전쟁과 전쟁의 폐허 속에서 지내다가 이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한국이 이제 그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할 때 이 모든 한국의 근현대사를 고스란히 몸으로 지내신 분이에요. 어제 수요일 새벽 세 시경에 주무시듯이 조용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구십오 세시죠. 우리 자녀가 함께 임종의 모습을 지켜보고 같이 그 자리에 있었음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권사님 소식을 듣고 우리 안정수 권사님 그때가 언제였죠? 한 일 년 됐습니까? 안 됐죠. 예. 그때 우리 따님이 누가 계셨죠? 그죠? 기억합니다. 우리 권사님 그때, 강 권사님 그때 같이 가셨나요? 그죠? 그때 본 게 마지막이 되셨어요. 그때 우리 심방하면서 권사님 감사헌금 봉투 준비하시고 또 다른 봉투 준비하시가지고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참 기쁨으로 예배드렸는지 교회 와서 우리 권사님의 모든 손길 정말 하나님께 헌금으로 다 드리고 권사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그 손길이 우리 권사님을 만나는 정말 마지막 시간이 되었네요. 우리 안 권사님께서도 권사님을 얼마나 챙기셨는지 그때 임전도사 같이 갔나요? 네. 기억합니다. 그때 정말 기뻐하시고 참 우리 곁에 이런 믿음의 참 좋은 어, 선진들이 이제는 천국으로 한 분, 두 분 가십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아시겠지만은 우리 장례식이 계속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수요예배 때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맨 처음에 이 땅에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족과 친척들과 믿음의 가족들이 이 땅에 있다가 세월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점점 천국으로 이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가도 천국이 낯설지가 않습니다. 어머님이 계시고 아버님이 계시고 믿음의 가족들이 그곳에 있고 때로는 우리 자녀들이 먼저 가기도 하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나그네와 행인처럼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그날 우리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 나그네와 행인처럼 이 땅을 지내는 삶인데 삶의 걸음이 그렇게 짧아 보이지는 않지만은 돌이켜보면 얼마나 그 세월이 되돌아보면 눈 깜짝할 새 지나가지 않습니까? 우리 권사님께서 육남매 자녀를 두셨더구만요. 사남 이녀의 우리 자녀를 두셨는데 우리 큰아드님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요. 우리 큰따님이 지금 우리 목사님 이 자리에 참석하고 계시는 줄 압니다. 러시아 선교사로 활동하시다가 우리 사모님도 계십니까? 큰따님? 아, 그렇고요. 큰따님, 예, 목사님 계시고 우리 둘째 따님이 계시고, 예, 우리 둘째 따님이 권사님 모시고 신실하게 믿음의 생활하고 계신 줄 압니다. 그리고 우리 차남 되시는 우리 윤석재님은 밖에 계시고요. 예. 그리고 우리 셋째 아드님도 이제 참석하고 계시고, 예. 그리고 넷째 아드님은 미국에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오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언제 도착하셨습니까? 새벽에. 미국에 어디 계세요?
플로리다.
플로리다. 플로리다에 직항이 있습니까? 갈아타고 오죠. 그거 엄청나게 힘듭니다. 뉴욕까지 한 열다섯 시간, 엘에이까지 열두 시간 걸리는데 플로리다 가기 위해서는 국내선을 한 번 더 갈아타면요, 정말 오래 시간 걸리고 시차 문제라든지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도 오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평생토록 가슴에 남게 돼요. 저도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미국에, 계시, 미국에 있었는데 아내가 그때 사실은 못 왔어요. 근데 지금도 가슴 아픕니다. 무리가 되더라도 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 권사님 사남 이녀 자녀들을 잘 양육하시고 우리 또 손주들도 많이 또 양육하시고 그 가운데서 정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날 새벽에 조용히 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소식 들었고요. 아마 연로하신 다음에는 여러 가지 몸이 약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기억력도 많이 약해지시고 하신 줄 압니다. 사람이 또 시간이 갈수록 또 기억력이 약해지는 것은 어쩌면 또 당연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듭니다. 근데 지난번에 심방했을 때도 정말 참 믿음 안에서 예배하시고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고 하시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참, 아, 의미 있는 시간이고 좋은 시간이었는지, 우리 안정수 권사님께서 구역장으로 참 잘 섬기시고 늘 이렇게 연락하시고 이렇게 만나셨는데, 우리 그 만남이 이제 마지막 만남이 되고 오늘 우리 입관 예배를 드리고 이제 입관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세 시에는 아마 입관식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때가 우리 권사님을 눈으로 뵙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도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가 마지막 뵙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 권사님은 아버지의 집에서 천국의 기쁨 가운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으로 우리 땅에 있는 유족들 위로함을 받고 소망을 얻고 샘을 얻는 이 장례식의 모든 순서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천국의 소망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 오래 계셨더라도, 아무리 이 땅에서 투병생활 가운데 가족들이 이별을 준비했더라도 막상 주님의 부름을 받고 나면 자녀들이 얼마나 마음이 황망하고 안타깝고 그리고 또 생각납니다. 내가 좀 더 잘했었더라면. 그 마음이 자녀들마다 가득히 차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바로 요한계시록 말씀이 그 말씀 아닙니까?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모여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흰옷을 입고 손에는 종려가지를 들고 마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어서오소서라고 말하던 그 광경들처럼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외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뻐하시는 모습이죠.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토록 있을지어다라는 찬양의 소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기초요, 출발이요, 완성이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에 있습니다. 부활신앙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견고한 토대가 됩니다. 나그네와 행인과 같은 이 땅의 삶이 지나고 나면 우리 모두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땅에서 먼저 떠난 믿음의 선진들, 육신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약한 것이 강한 것으로 입겠고, 욕된 것이 영광스러운 것으로, 육의 몸이 영의 몸으로 변화되는 그날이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이 장례 예배를 천국 환송 예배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입관식을 하시면서 육신의 이별을 하는가 동시에 우리의 영혼은 이미 천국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천국 환송 예배 슬픔 가운데서도 위로함을 받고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으로 이 모든 장례 일정을 잘 이겨내는 우리 모든 유족들과 이곳에 모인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의 이별의 슬픔은 그 무엇으로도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다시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천국에서 만나보자는 찬송을 슬픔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우리 유족들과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주님이 오라고 하시면 이 모든 것 내려놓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그날이 있음을 우리 남은 유족들과 우리 믿음의 가족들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천국의 순례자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모든 것의 청지기로서 이 모든 사명 충성되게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는 지혜로운 순례자들, 지혜로운 믿음의 모든 유족들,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갈 길 나간 후에 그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하심의 교통하심의 은혜가 우리 고 유재순 권사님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영원한 천국의 기쁨과 찬송 가운데 있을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한없는 이별의 슬픔 가운데서도 상심한 마음 가운데서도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으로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시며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도 삶과 우리의 마음을 옷깃을 여미면서 우리도 나그네와 행인처럼 이 땅의 삶을 걸어가다가 언젠가는 주님 앞에 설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땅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믿음의 순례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모든 입관식과 내일의 발인 예배와 성화원에 도착하고 장지에 도착하는 이 모든 장례 일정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옵시고 주의 유족, 유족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위로를 더하여 주옵시며 영원한 소망 가운데 새로운 힘을 얻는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이 모든 장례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입관 예배 여러 교회에서 하거나 그전에 제가 목회 현장에서 일할 적에 뭐 이 장례 예배를 많이 보아왔는데, 어, 이번에 참 이 남교회에서 오셔가지고 참 뜨거운 사랑으로 어제도 오늘도 어, 계속해서 또 내일 또 오셔가지고 또 발인과 또 음, 그 화장장이라든지 이 것이 납골당이든지 다 함께 이렇게 해주신다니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그 취업을 해가지고 현대가, 현대자동차, 현대가
윤석찬.
아유 무슨.